요한의 제자들이 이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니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하라.
그들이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세례 요한이 우리를 보내어 당신께 여쭈어 보라고 하기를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마침 그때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맹인을 보게 하신지라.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요한이 보낸 자가 떠난 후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보라, 화려한 옷을 입고 사치하게 지내는 자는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선지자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도 훌륭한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앞에서 네 길을 준비하리라 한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모든 백성과 세리들은 이미 요한의 세례를 받은지라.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의롭다 하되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은 그의 세례를 받지 아니하므로 그들 자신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니라.
이 세대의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무엇과 같은가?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세례 요한이 와서 떡도 먹지 아니하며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매 너희 말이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너희 말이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환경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세상을 사는 거의 모든 사람들은 자신의 현재 삶에 만족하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말은 만족한다고 하지만 실상 속에는 부러움의 대상들이 있습니다. 자기가 부족함이 환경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서 환경 탓하며 사는 사람들도 보게 됩니다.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다르진 않습니다. 성도들도 때때로 현재의 삶, 이 현재의 삶에 대해서 만족을 못하고 무엇이 무엇이 조금만 더 있으면 교회에 열심을 내며 섬기고 봉사할 텐데 라고 말합니다. 무엇 무엇 때문에 그럴 수 없다는 식으로 말하는 것이죠. 열심히 신앙생활할 수 없는 것은 자신의 믿음의 문제로 보는 것이 아니라 환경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환경에 좌우되는 믿음은 결코 온전한 믿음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나 같은 상황에서 어떻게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겠냐고, 자신도 환경만 좋아지면 남 못지않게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사실일까요? 좋아지면 더 잘 하실까요? 저는 그런 말에 별로 기대하지 않습니다. 지금보다 형편이 좋아지고 돈을 모으면, 집을 장만하면, 더 좋은 직장, 더 높은 지위에 오르면, 자녀들이 속썩이지 않으면, 공부 잘하면, 이 문제만 해결되면, 이러한 말들로 합리화를 합니다. 정말 그렇게만 된다고 한다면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고 지금보다 더 열심히 교회 생활을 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렇진 않단 말입니다. 대부분 기도가 주님, 저의 환경을 바꿔주십시오. 이것과 저것을 해결해 주시면 열심히 주님을 섬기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환경에 따라 내가 주님 앞에 잘 섬기겠다는 것이죠. 환경에 따라 믿음의 상태가 달라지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어렵고 힘든 환경을 바꿔주셔야만 반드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걸까요? 우리 성도들은 어떠한 환경이라도 구원의 길, 생명의 길로 흔들림이 없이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기 위해서 취해야 할 행동은 무엇일까요? 먼저는 복음의 열심을 회복해야 합니다.
18절에서 23절 말씀에 보면 요한은 제자 중 두 사람을 통해서 예수님께 이런 질문을 합니다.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메시아가 당신 맞습니까? 이와 같은 질문을 해요. 세례 요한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었던 사람입니다. 세례를 베푼 후에 하늘 어린 양이라고 고백했고 예수님을 소개했습니다. 그랬을 때에 하늘에서 성령이 비둘기처럼 내렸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가리켜서 주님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한다고 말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그가 헤롯의 미움을 받아서 감옥에 갇혀있는 상황에서 메시아에 대한 의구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묻는 요한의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말하죠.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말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이 보았던 것은 무엇입니까? 맹인이 보고 못 걷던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해지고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그들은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세례 요한에게 말하라는 거예요. 곧 예수님은 말로 메시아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삶으로 메시아 되심을 증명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신앙생활 하면서 세상의 삶의 영향을 받아서 세례 요한처럼 신앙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내가 지금 믿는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이신가? 정말 예수님을 이렇게 믿으면 내가 구원을 받을 수 있겠는가? 이러한 생각, 저러한 생각이 들 때에 우리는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에 적극적으로 복음이 살아있는 현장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저 이론으로만 복음을 이해하지 말고 실제 현장으로 살아내므로 복음이 가진 능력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예배의 자리에서만 있지 말고 구제와 봉사와 섬김의 자리에서 주님을 뜨겁게 경험하고 복음의 열정을 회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세례요한과 같이 환경의 영향을 받아서 믿음이 실족하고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흔들림 없이 주님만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본문 23절 말씀을 보십시오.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주님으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면 복이 있다는 거예요. 곧 주님을 온전히 믿고 의심함이 없이 흔들리지 않는 자에게는 반드시 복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흔들리지 아니하는 믿음, 이 믿음을 기억하시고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수고의 헌신을 감당해야 합니다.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던 세례 요한은, 그리고 자신이 예상했던 메시아의 모습을 볼 수 없었던 예수님의 모습 속에서 잠시 흔들렸던 요한이었습니다. 24절에서 28절 말씀에 보면 억울하게 감옥에 갇힌 세례 요한은 자신이 예상했던 메시아의 모습을 볼 수 없었을 때에 그의 믿음은 잠시 흔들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4절부터 28절 말씀에 보면 세례 요한에 대해서 예수님의 평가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세례 요한을 가리켜서 선지자보다도 훌륭한 자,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다라고 칭찬하며 그를 높여주셨습니다. 그러면서도 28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다라고 말씀합니다. 반전의 메시지죠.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했으니 세례 요한 이후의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에서는 더 큰 자라는 말씀입니다. 세상의 가치를 따르는 사람들은 보이는 물질을 통해서 행복의 요소를 찾기 위해 생명을 걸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더 고상한 진리, 궁극 이전의 것이 아니라 궁극적인 것을 목표로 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고와 헌신을 아끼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수고와 헌신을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자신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한 악한 악조건 상황에서라도 주님을 향한 수고의 헌신의 삶에 내 마음을 더 적극적으로 쏟게 될 때에 우리의 믿음은 흔들리지 아니하고 다시금 회복되는 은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는 곧 주님께서부터 가장 아름답고 멋진 칭찬받는 조건이 될 수 있습니다. 내 믿음이 흔들릴 때 더욱 더 주님을 위해 수고와 헌신의 자리로 나가는 믿음, 이 믿음이 세례 요한보다 더 큰 믿음으로 칭찬받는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믿음을 굳건히 지켜내야 합니다. 29절부터 35절 말씀에 보면 세례 요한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모든 백성과 세리들은 의롭다고 인정했습니다. 반면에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은 세례를 받지 않음으로써 자기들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거절했습니다. 예수님은 이들을 향해서 피리를 불어도 춤을 추지 않고 곡하여도 울지 않는 완악한 사람들로 비유하셨습니다. 그들은 복음에 관한 어떤 모습에도 불평과 원망과 비난을 쏟아내는 사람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이 와서 금식하고 포도주 마시지 않는 모습을 보고 귀신 들렸다고 하고, 예수님이 오셔서 세리와 죄인들 그리고 이방인들과 먹고 마시는 모습을 보고 죄인의 친구라고 자기 생각대로 판단하며 비난했습니다. 그것이 지혜롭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 지혜는 참 지혜가 아니라 미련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35절 말씀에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스스로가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으로부터 인정을 받아야 진짜 옳다는 거예요. 바로 주님께서 그런 것입니다. 요즘 같은 분위기라면 교회나 그리스도인들이 무엇을 하든지 비난을 받는 사회적 분위기입니다. 잊을만 하면 터져나오는 교회의 문제, 목회자 문제, 수많은 뉴스거리가 오히려 교회에 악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더군다나 큰 영향력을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못 믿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을 안 믿기로 한 사람들이 늘어갑니다. 이러한 주변의 환경이 자칫 나의 믿음 또한 연약하게 만들어갈 수 있어요. 그동안 힘겹게 쌓아왔던 믿음이 흔들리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더욱 믿음을 굳게 하기 위해서 말씀으로 내 마음을 채워야 하며 성령의 도우심을 날마다 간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구원의 길로 그리고 생명의 길로 인도해 내야 합니다. 믿음이 흔들리려 할 때에 취해야 할 행동에 대해서 생각해 봤습니다. 복음의 열심을 회복해야 합니다. 수고의 헌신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믿음을 굳건하게 지켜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내 주변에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 나아갈 수 있고 보낼 수 있는 그러한 복된 하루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